국제 컨퍼런스의 행사장 안에서 갑자기 한 남성의 목소리가 크게 울리며 "이것은 말도 안 된다. 거짓말하지 마" 라고 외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이 남성의 고함에 놀란 참석자들은 그의 방향을 향해 시선을 돌리는데요. 그는 분노에 찬 눈빛으로 주변을 둘러보며 자신의 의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휘몰아치는 그의 목소리에 행사장은 적잖이 소란스러워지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 살고 있는 제이슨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지 IT 기업의 소프트웨어 개발자이고 팀 리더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다양한 기술적 도전 속에서 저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개발자로서의 역할을 자연스럽게 수행하고 있고, 이러한 경험들이 저에게는 큰 자부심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한국에서 개최되는 국제 컨퍼런스에 초대받게 되었습니다. 이 컨퍼런스는 제 관심 분야와 관련된 최신 기술 동향과 연구 결과를 소개하는 자리였어요. 저는 한국에서 이런 기회를 얻게 되어 기뻤고 한국에 대한 호기심도 함께 커졌습니다. 게다가 컨퍼런스 참가 이외에도 저는 한국에서 체류하는 동안 한국의 새로운 문화 환경을 경험하고 싶다는 욕구가 생겼어요. 그래서 컨퍼런스 일정이 끝난 뒤 4일 정도 민수 집에 머물면서 민수와 함께 한국 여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민수는 제 대학교 친구입니다. 민수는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마치고 저와 같은 대학교로 진학했고 같이 공부하면서 친해지게 되었어요. 민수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다시 한국에 돌아갔고 현재는 대형 로펌에서 일하고 있어요. 제가 한국에 가게 되었다는 사실을 민수에게 말했더니 정말 반가워하면서 꼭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일정을 더 빼놓으라면서 한국의 멋진 곳을 데리고 가주겠다고 했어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서울의 높은 빌딩들과 번화한 상업지구에 놀랐습니다. 샌프란시스코와는 다른 분위기의 현대적인 도시 생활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제 진짜 놀라움은 컨퍼런스가 열리는 동안 나타났어요. 컨퍼런스에서 세계 각국의 우수한 기술자들이 모여 다양한 주제로 발표하고 있는데 한국의 스타트업들이 선보이는 새로운 기술들은 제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인공지능 기술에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음성인식을 통한 개인 비서 앱과 알고리즘을 활용한 맞춤형 학습 콘텐츠 추천 서비스는 정말 혁신적이었어요. 또한 한국의 모빌리티 서비스도 인상적이었는데 전기 자동차와 충전 인프라, 그리고 이동수단의 공유 서비스 도입이 한국의 교통체계에 얼마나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는지 알 수 있었어요. 게다가 한국의 헬스케어 분야의 기술은 건강에 관한 새로운 시각에 눈을 뜨게 해줬어요. 마지막으로 특히 한국의 플라이팅 카메라 기술이 정말 놀랍더라고요. 드론을 활용한 고품질 사진과 동영상 촬영은 제게 굉장한 감동을 안겨주었죠. 이러한 기술들을 보고 나니 머지않아 미래 기술 발전에 대해 한국의 선두 역할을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것을 알게 된 유익한 컨퍼런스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미국에 돌아가 이러한 기술들을 접목해 미국의 미래의 삶을 어떻게 혁신할지에 대한 열정을 갖게 되었죠. 컨퍼런스가 끝난 후 저는 민수를 만나기 전에 한국의 전통 문화를 체험하기로 했어요. 저 역시 한국에 놀러온 외국인들이라면 한 번씩은 꼭 가본다는 경복궁에 갔어요. 경복궁을 본 저는 한국의 역사와 전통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왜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꼭 경복궁을 가보는지 이해가 가더라고요. 저는 경복궁에서 한복 체험의 기회를 얻게 되었는데요. 한복을 입고 다니니 제가 마치 한국의 역사 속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고요한 경복궁 안에서 예로부터 전해져 내려온 전통적인 건축물과 정원은 저에게 한국의 고귀한 아름다움을 보여주었죠. 제가 한복을 입고 있는 모습은 한국인들에게도 따뜻한 반응을 얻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제게 따뜻한 눈길을 보내왔고 제가 입은 한복을 통해 언어의 장벽을 넘어 소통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경복궁 구경을 마치고 친구 민수를 만났습니다. 민수는 자신의 고향인 강원도 강릉에 함께 가자고 했어요. 서울은 외국인들에게 정보가 많아서 자신의 도움 없이도 언제든지 제가 혼자라도 즐길 수 있지만 강원도 같은 지방은 혼자서는 여행하기엔 정보가 부족해서 현지인들이 즐기는 것만큼을 다 보고 갈 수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저는 강원도에 가기에는 너무 멀지 않냐고 물어봤는데 민수는 한국은 교통이 발달되어 있어서 고속철도를 타면 2시간이면 도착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깜짝 놀랐어요. 인천과 서울도 가까운 거리 같았지만 서울에 도착하는데 2시간 가까이 걸렸는데 더 장거리인 강릉까지 2시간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민수의 제안에 저는 무조건 좋다며 승낙했고 우리는 함께 고속철도에 올라탔어요. 고속철도 안에 승객들은 모두 조용했고 기차 안은 참으로 청결했죠. 그리고 생각보다 넓은 좌석 공간에 놀랐습니다. 그렇게 강릉에 도착해서 탁 트인 바다를 보니 서울과는 사뭇 느낌이 달랐어요. 민수를 따라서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바다 앞이라서 그런지 강릉의 날씨가 서울과는 달리 조금 춥더라고요. 옷을 여러 개 챙겨오긴 했는데 바람막이 정도의 얇은 외투밖에 없었어요. 다음날 아침 일찍 민수와 설악산에 등반 예정이었는데 사실 등산화도 없었어요. 등산화와 두꺼운 겉옷을 사러 가기에는 너무 늦은 시간이었어요. 그때 민수는 갑자기 스마트폰에서 검은색 롱패딩을 보여주더니 주문할까? 라고 제게 묻더라고요. 그런데 인터넷으로 물건을 살 수 있다고 하더라도 내일 아침까지 그 물건이 도착할 수 없을 텐데 왜 사야 하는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민수에게 다음날 아침에 설악산 등반 일정을 뒤로 미루던지 아니면 아침에 일찍 여는 상점에 가서 점퍼를 사자고 말했어요. 그런데 민수는 제 말을 듣는 척도 하지 않고 이 등산화는 마음에 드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계속 이야기해봤자 민수의 행동이 바뀔 것 같지 않아서 점퍼와 등산화를 대충 골랐습니다. 어차피 내일 아침에 오지도 않을 거고 심지어 제가 한국에 있는 동안에 받을 수 없을지도 모르는 물건이니까요. 그런데 민수는 다음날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현관부터 나가더라고요.
아침부터 어딜 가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택배를 들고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입어보고 신어보라며 어제 제가 골랐던 점퍼와 등산화를 내미는 것입니다. 저는 그 상황이 너무나 놀라워 기절할 뻔했어요. 국제 컨퍼런스에서 놀랐던 것은 맛보기 수준이었어요. 친구가 혹시 저를 놀래주려고 일부러 속이는 것이 아닌가 싶었어요. 혹시 미리 사둔 거 아니냐면서 슬쩍 물어봤더니 친구가 문자 메시지를 보여주더라고요. 그 내용은 택배기사님이 배송 완료가 되었다고 사진까지 첨부해서 보내준 메시지였어요. 민수가 저를 위해 미리 사둔 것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하냐고 물었더니 한국에서는 저녁에 주문을 해도 다음날 새벽에 받을 수 있는 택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쇼핑몰들이 정말 많대요. 급하면 이렇게 새벽 배송으로 물건을 받을 수도 있고 그냥 일반 택배도 배송기간이 길어봤자 하루 이틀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는 지역마다 물류창고가 있고 그곳에서 물건을 배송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미국에서는 택배를 3, 4일 이상 기다리는 게 기본입니다. 일주일에서 2주 후에 배송되는 경우도 흔하고 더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 번은 제가 의자를 주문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을 받는데 2달이 걸린 적도 있어요. 미국에서 택배를 배송할 때 보통 한국의 등기처럼 수취인의 서명을 받아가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이지 않아요. 부피가 작을 경우에는 일반 우편물처럼 우편함에 넣어두고 부피가 클 경우에는 우편함 아래에 있는 사물함에 넣고 문을 잠근 뒤 그 열쇠를 우편함에 넣어두고 가기도 하지만 그마저도 귀찮으면 집 앞에 택배를 두고 가는 경우도 많아요. 한국처럼요. 한국은 집 앞에 택배를 놓고 가도 분실 위험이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미국은 택배 분실이 정말 많아요. 얼마나 많으면 택배 분실 보험이 있겠어요. 전문적으로 택배 상자를 훔쳐가는 도둑들도 있어요. 택배털이범들은 차를 몰고 다니면서 상자가 놓인 집들이 비어있음을 확인하고 상자를 얼른 차량에 싣고 다음 집으로 향하는 방식으로 택배 상자를 훔쳐가요. 택배 분실이 많아지니까 어느 날엔 택배기사가 물건을 휴지통에 넣고 간 적도 있어요. 택배기사 입장에서는 잘 안 보이는 곳을 선택한 것일 텐데 문제없이 물건은 멀쩡히 배송되었지만 그래도 결국 저는 물건을 받지 못했어요. 미국에도 배송 추적 시스템이 있는데 그게 업데이트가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제가 배송 현황을 조회해봤을 때 계속 배송 중이길래 전 아직도 제 물건이 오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제 물건이 쓰레기통으로 배송이 완료되었고 그대로 버려졌다는 사실을 알고 정말 그 실망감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네요. 한국처럼 배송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라도 받았다면 전 그 물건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었을 것 같네요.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저는 민수와 채비를 해서 설악산으로 출발했어요. 설악산에 도착한 순간 저는 설악산의 그림 같은 풍경을 보자마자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감동에 휩싸였어요. 높은 봉우리가 구름 속에서 자연의 존귀함을 드러내며 울창한 숲이 주변을 포근하게 감싸고 맑은 계곡은 저에게 청량함을 전해줬어요. 설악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한 장의 아름다운 그림을 걷어낸 듯한 예술작품 같았어요. 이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면서 저는 감동이 가득한 순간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게다가 민수의 친절한 설명은 설악산의 아름다움이 더 강조되는 것 같았어요. 설악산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은 저에게 오랜만에 찾아온 소중한 순간으로 다가왔어요. 매일 바쁘게 지내며 느끼지 못했던 여유로움은 제게 큰 충전이 되었어요. 진정한 힐링의 순간이었습니다. 게다가 그 순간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평온함을 느끼면서 제 삶에 대한 감사함마저 들게 했어요. 설악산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민수는 저를 어느 허름한 식당에 데려가더라고요. 민수는 설악산에 왔으면 내려오면서 이것을 꼭 먹어야 한다면서요. 그 음식은 바로 파전이었습니다. 파로만 만들어진 음식이라고 하길래 별로 기대가 되진 않았어요. 식당의 문을 여니 파전의 향이 풍겨왔고 저는 갑자기 배가 고파지는 게 느껴졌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주문한 파전이 나왔는데 한 입 먹어보니 정말 이런 신세계가 없더라고요. 얇게 펴진 파전의 바깥 부분은 바삭하고 한 입 베어 물면 입안 가득히 퍼지는 고소한 향과 함께 식감이 일품이었어요. 어떻게 파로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 정말로 한국 음식이 경이롭기까지 했습니다. 파전을 먹으니 목이 말라 저는 시원한 맥주가 땡겼어요. 그런데 민수는 파전에는 무조건 막걸리를 먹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막걸리를 주문했어요. 막걸리는 한국의 전통주 같은 건데 쌀로 만든 술이라고 하더라고요. 막걸리의 생김새는 하얀 우유 같았어요. 우유를 생각하니 파전이랑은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아서 거부감이 조금 생겼는데 민수는 어서 마셔보라고 하더라고요. 민수의 독촉에 하는 수 없이 한 잔을 들이켰는데 쌀의 고소함이 입안을 가득 채우고 맥주 못지않은 탄산감이 입속을 시원하게 씻어내어 상쾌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민수의 말대로 막걸리는 파전과 찰떡궁합이 맞더라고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열린 국제 컨퍼런스에서의 다양한 아이디어들은 마치 제게 끝없는 가능성의 문을 열어놓은 것처럼 느껴졌고 민수와 함께 오른 설악산의 아름다움은 제게 무한한 에너지를 전해주었습니다. 함께 먹은 파전과 막걸리를 생각하면 지금 당장 한국에 가고 싶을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민수와 함께한 시간은 한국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저와 함께 해준 민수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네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국인 제이슨 씨의 한국 체험기였는데요. 어떠셨나요? 우리는 이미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빠른 배송 시스템이 확실히 외국인 시선에서는 놀라운 경험인가 봅니다. 게다가 현지인이 아니라면 찾아서 먹기 힘든 파전과 막걸리를 맛있게 드셨다니 한국인으로서 뿌듯하네요. 친구 민수님께서 훌륭한 여행 코스로 제이슨 씨를 안내해준 것 같습니다. 제이슨 씨와 민수님에게 항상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